저희는 어릴 때 시골에서 자라면서 어른들로부터 가끔씩 이런 말을 듣곤 했습니다. 야, 너 어느 집 자식이냐? 너희 부모님이 누구시냐? 이런 말은 우리 중에 누군가가 어른들에게 꾸지람과 책망을 받을 때 주로 듣는 말입니다. 자녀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그 부모의 이름이 오르락내리고 또 자녀를 잘못 키웠다고 그 부모가 욕을 먹곤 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처했던 그 유대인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이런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17절부터 한번 보세요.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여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 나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유대인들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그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간다. 그리고 말씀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분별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가진 자로서 맹인과 어둠에 있는 자, 어리석은 자, 어린 나이와 같은 자들, 즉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을 그렇게 말하는데, 그런 이방인들을 가르치는 선생의 위치에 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들의 이런 말은 자기의 말이죠. 자기 스스로의 평가인 것입니다. 20절 끝에 보시면 스스로 믿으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나 하나님의 평가가 아니라 유대인 스스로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평가하고 그렇게 믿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유대인의 말에 대한 바울의 질문입니다. 21절과 22절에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유대인 너희는 너희가 자랑스럽게 바로 여기는 그 율법을 너희가 소유하고 의지하고 배우고 가르치면서도 정작 그 율법을 행하지는 않는구나.
여러분, 유대인들의 문제는 율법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율법을 행하라고 가르치면서도 정작 자신들은 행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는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말하면서도 자신들은 도둑질하고 간음합니다. 우상을 가증히 여기면서도 신전 물건을 도둑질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돈이 되는 일이라면 닥치는 대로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남의 우상을 훔쳐오는 일입니다. 우상의 신전에 들어가서 우상을 가져다가 전당포에 팔기도 했고, 심지어 우상 숭배하는 사람의 그 우상을 저당 잡았다가 돌려주면서 돈을 받기도 했고, 또 우상을 만드는 재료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말로는 우상을 가증히 여긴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우상을 숭배하도록 조장하거나 우상 숭배에 가담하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말과 행동이 달랐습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달랐습니다. 신앙과 삶이 달랐습니다. 그러니 그런 유대인들이 믿는다고 내세우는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들에게 모독을 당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23절 24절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가르치시더냐? 말은 번지르니 잘하면서 행동은 말과 달라도 된다고 하시더냐? 그렇다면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선한 하나님이 아니시다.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처하는 유대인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모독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우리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귀하고 말씀을 많이 아는 것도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알고 있는 우리가 말씀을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위선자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비해서 요즘 교회가 조롱과 핍박을 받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 조롱과 핍박의 이유가 우리가 가진 복음이나 우리가 가진 진리 때문이라면 우리는 얼마든지 자랑스럽게 견뎌야 합니다. 하지만 교회가, 성도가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서 그런 것이라면 우리는 반성해야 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오히려 복음 전파의 장애물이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하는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율법을 받은 것은 축복이며 특권입니다. 그러나 이 축복과 특권인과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을 주신 것은 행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행할 때 그 율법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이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우리가 보여주고 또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참신이시며 살아계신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는 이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다니지만 이 말씀과 동떨어진 삶을 살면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엉터리 신앙인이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늘 이런 문제를 고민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라. 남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그렇게 하고는 자신이 정작 그렇게 살지 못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부적격한 자로 발견될까봐 마치 운동장에서 달리는 그런 사람같이 일생 몸부림쳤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제 더 이상 형식적인 외식적인 신앙에는 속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은 마음과 우리 전 인격이 하나님에 의해서 통치되는 진짜 그리스도인에게만 관심을 보이고 그런 진짜 그리스도에게서 나오는 향기에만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순종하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우리가 드러내고 하나님의 이름이 이 세상에서 높임을 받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